깔끔한 플롯, 매력적인 반전, 쫄깃한 스릴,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완성도 높은 결말까지 눈 내리는 겨울길을 혼자 걷다 보면 문득 떠오르는 그 만화 나만이 없는 거리 풍월 읊어보겠나이다. 만화애니 명문사학 서당개패 이야기꾼 한량총수입니다. 나만이 없는 거리는 반전의 반전이 너무나도 매력적인 타임루프 서스펜스 성장 추리물 만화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풍월에서는 화끈하게 결말, 반전, 범인의 행적에 대한 분석까지 다룰 예정이오니 아직 원작을 다 감상하지 못하신 구독자 나으리들께서는 다음에 찾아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과거의 사건들을 바꿔 현재를 지키기 위해 시간을 되돌아가다 나만이 없는 거리 단칸방에서 피자 배달을 하며 인기 없는 만화가 생활을 이어가던 우리의 주인공 후지누마사토루. 그렇게 만화보다 잔혹한 현실에 짓눌려 매일 조바심 속에 살고 있는 개같이 평범해 보이는 사토루지만 사실 그에게는 자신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는 특별한 능력 리바이벌이 있었죠. 일종의 타임슬립 현상인 리바이벌은 주변에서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한 것을 어렴풋이 인지하게 되면 자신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발동되죠. 발동 후에는 주변의 위화감으로부터 힌트를 찾아내서 발생한 사건을 막아낼 때까지 일정한 시간대가 반복되는 제법 까다로운 능력이지만 우리의 사토루는 이미 여러 차례 사건들을 해결하여 미래를 바꾼 전적이 있었기에 큰 불편함 없이 살고 있었죠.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과거 연쇄 유괴 살인사건 용의자를 떠올리게 된 어머니가 갑작스레 살해당하게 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범인의 계략으로 인해 자신이 어머니를 죽인 용의자로 몰리게 되자 사토루는 리바이벌을 통해 18년 전인 초등학교 5학년 시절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어른의 기억을 갖고 초등학생이 된 사토루는 어머니를 위해 살해당한 억울한 친구들을 위해 과거 묻어뒀던 연쇄유괴 살인사건을 막아 미래를 바꾸고자 고군분투하는 것이 나만이 없는 거리의 대략적인 줄거리입니다. 줄거리 짧게 알아보았으니 다음으로 주요 등장인물들 한번 가볍게 살펴보죠. 제일 먼저 주인공 후지누마사토루. 갑작스레 그 사건에 휘말리며 인기 없는 만화가에서 리바이벌로 12살 초딩으로 회귀. 특유의 추진력과 빠른 상황 판단, 유연한 사고를 바탕으로 점차 성장해 나가며 연쇄 유괴 살인사건의 실마리를 찾아나가죠. 비록 어렸을 때 그 사건으로 인해 비관적이고 염세적인 태도를 지니게 되었지만 리바이벌을 통해 과거에 가려진 진실들을 파헤쳐 나가면서 어떠한 보상도 바라지 않고 남을 도와주는 어릴 적 동경하던 만화 속 영웅처럼 한층 더 성장해 나갑니다. 다음으로 카리스마 넘치는 진정한 어른의 표본 주인공 사토루의 어머니 사치코. 당차면서도 섬세한 성격으로 어린아이라고 해서 억압하고 통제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믿고 응원해주는 행동력과 카리스마를 통해 아이를 키우는 어른, 부모의 역할은 무엇인가를 독특하게 보여주죠. 무엇보다 전직 아나운서이자 기자 출신답게 동안 외모면 외모, 요괴 같은 통찰력이면 통찰력으로 작품 내에서 큰 활약을 펼칩니다. 다음으로 행복한 미래를 갖게 된 히나즈키 카요. 가정폭력의 여파로 인해 사람에게 마음을 열지 않게 된 카요. 하지만 본래 부끄럼 많은 따스한 인성을 가진 학생이었던지라 모든 사건이 해결되면서 미래가 바뀌고 사토루가 드러눕게 되자 씩씩하게 사토루를 유기하고 히로미와 행복한 미래를 가는데 성공합니다. 다음으로 작가 피셜 나옵거의 공식 히로인 카타기리 아이리. 사토루와 같은 피자 가게에서 일하는 현역 여고생 아이리는 살인범 누명을 쓰고 도망다니는 사토루의 무죄를 믿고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줍니다. 자신이 과거 어린 시절에 부모님으로부터 그 사건을 겪은 탓에 의심보다는 믿음이 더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아이리이기에 가식 없이 씩씩하게 먼저 마음을 열고 사토루에게 다가가 진심을 보여주죠. 다음으로 친구들에게 천재로 추앙받을 만큼 공부, 운동, 집안, 인성 모든 게 완벽한 사토루의 든든한 조력자 코바야시 케냐. 우월한 엄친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케냐이지만 어른 기억 그대로 가지고 리바이벌 조진 29세 사토루에 비해서는 추진력이 딸린다는 것을 깨닫고 초딩답게 사토루를 동경하여 진범을 잡는 여정에 끝까지 동참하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 친절하고 배려심 넘치는 완벽한 담임선생님 야시로가쿠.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얼굴도 존잘에다가 학생들을 믿고 챙겨주는 캐릭터인지라 학대받은 카요를 구출하는데 지대한 공헌을 하죠. 그렇지만 어린 시절 형 때문에 겪게 된 그 사건으로 인해 삶에 집착하는 모습에 희열을 느끼는 변태 소시오패스가 되어버린 탓에 성인이 돼서도 살의를 끊지 못하고 집착하다가 결국 사토루에게 발목을 잡히게 되죠. 사실 이외에도 억울하게 살해당했거나 누명을 쓰게 된 피해자들과 미래를 바꾸기 위해 고군분투한 조력자들이 많지만 등장인물은 여기서 컷! 겉보기에는 너무 뻔한 타임슬립 설정과 짧은 구성인데도 불구하고 왜 나옵거는 다른 작품들과 달리 그리운 그 겨울이 오면 다시 보고 싶어지는지 차별점을 몇 가지만 바이럴 해보자면, 첫 번째, 상처를 감싸주는 따뜻한 겨울 이야기. 나옵거는 엄연히 시간을 되감아 상처를 치유하는 따뜻한 성장형 겨울 이야기입니다. 분명 리바이벌을 통해 최악의 연쇄살인마를 단죄하는 권성징악 전개도 나름의 카타르시스를 선사하지만 역시나 이 작품이 끝까지 품고 가는 분위기는 어렸을 때 무심코 외면했던 풀지 못한 감정, 타인에 대한 애정, 나누지 못한 대화를 바로잡음으로써 어른이 되어서도 성장할 수 있고 함께 노력하고 상처를 감싸준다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포근한 감정을 선사해주죠. 두 번째, 애매한 능력 리바이벌의 매력. 리바이벌은 되돌려야만 하는 순간들을 인지하게 되었을 때만 속죄의 기회로서 작동하죠. 그래서인지 일반적인 타임슬립들과는 달리 갖게 된 배경부터 정확한 발동 조건 및 능력 활용법조차도 뒤죽박죽 애매한지라 사토루가 원하는 시점으로는 결코 돌아가지 못하는 아주 애매한 데우스 엑스 마키나이죠. 그렇기에 사기적 능력발로 어차피 리바이벌로 다 해결하겠네 하는 실망감과 힘 빠지는 전개 따위는 발생하지 않고 그저 목숨을 걸고 싸우는 사토루에게 더욱 몰입하고 응원하게 만들죠. 타인을 향한 한 번의 관심, 의외로 단 한 번의 사소한 호의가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성장형 서스펜스니까요. 세 번째, 긴장감 넘치는 전력 질주 전개, 뻔하디 뻔한 페이크 보스, 가정사를 늘어뜨린 억지 신파, 읽히지도 않는 지루한 능력 설명 같은 노잼 요소는 과감히 배제했습니다. 아이들이 잔혹하게 살해당한 배경은 자기정의 범인의 정체와 동기는 다른 선택을 했는데도 미래가 바뀌지 않은 이유는 이처럼 해결된 듯 하면서도 결코 해결되지 않고 보다 복잡해진 난제들이 쉴 새 없이 쏟아지는지라 처음부터 끝까지 꽉 찬 밀도 높은 구조 아래 박진감 넘치는 스토리텔링을 전력 질주로 속도감 있게 전개시킨 덕분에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미친 몰입감을 선사하죠. 네 번째, 작가 인생이 빚어낸 성장형 주인공. 홋카이도 출신의 주인공 사토루는 데뷔는 했지만 인기가 없어서 피자 가게 배달로 생계를 이어가던 굉장히 사실적인 배경을 가진 청년이었는데요. 이런 현실감 넘치는 설정은 작가인 산베 케이가 자신의 처지를 그대로 투영시킨 결과물입니다. 작가 역시 홋카이도 출신으로 상경하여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왔으나 언제나 아쉬운 결말, 애매한 평가를 받기 일쑤였죠. 그렇지만 노력 끝에 멋지게 모든 사건을 해결하고 만화가로 대성공을 하는 사토루처럼 작가 역시 나옵거의 흥행과 평단의 찬사로 19년간의 긴 만화가 생활을 보답받게 됩니다. 리바이벌을 통해 반복되는 고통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목표한 바를 이뤄내는 사토루가 보여준 인간 찬가에 더욱 쉽게 공감할 수 있었던 건 어쩌면 작가의 자전적인 이야기에 담겨진 간절함이 그대로 전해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언제나 그렇듯 올해도 파이팅 넘치게 Q&A를 끝으로 나옵고 풍월 깔끔하게 마무리해보죠.
제목의 나는 역시 카요인가요?
작품의 제목 나만이 없는 거리에서 나오는 나는 작중 초딩 카요가 학교 문집에 실은 동명의 시에서 따온 것입니다. 카요는 이 시에서 학대의 고통에서 벗어나 아무도 없는 먼 곳으로 가고 싶다는 소망을 담아내었고 결국 이 시를 미끼로 사토루를 꾀어내어 히로미와 결혼에 골인하죠. 시와 동명의 제목인 것은 같지만 엄연히 그 의미와 주체는 다릅니다. 제목 원제에는 카요의 나 와타시가 아닌 사토루의 1인칭 대명사인 나 보쿠가 들어가죠. 고로 제목에서의 주체는 사토루라고 볼 수 있으며 나아가 제목의 의미 역시 자신의 숭고한 희생으로 가족과 친구들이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내 긍정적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제목 나만이 없는 거리는 카요와 사토루 모두의 마음을 대변한 것이며 또한 이야기의 시작은 분명 소멸을 희망하는 소녀의 서글픈 기도였으나 용기 있는 한 소년의 희생으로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흐름까지 내포한 것이죠. 그야말로 나라는 한 글자를 완벽하게 대조시키며 주제의식, 전개, 결말까지 모든 걸 담아낸 실로 완성도 높은 제목이라고 볼 수 있죠.
원작이랑 애니 차이점 부탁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 원작 만화를 먼저 보고 친구의 추천으로 뒤늦게 애니까지 보게 된 케이스인지라 선 원작 후 애니의 시점에서 주요 차이점만 짧게 짚어보자면, 일단 첫 번째, 사토루와 주주원들 간의 관계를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서로 간의 진솔한 심리묘사 등은 대부분 생략됐습니다. 두 번째, 흡사 연인이라도 된 듯 애니에서는 카요와의 달달한 씬들이 무지성 증식한 데 반해 찐 히로인 아이리의 분량은 대폭 감소한 탓에 개연성이 떨어지면서 굳이 이렇게까지 타인을 도와주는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아이리의 헌신이 무지성 서킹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보스 야시로가 전하는 메시지의 성격이 아예 달라집니다. 애니에서의 야시로는 단순한 사이코패스 연쇄 살인마로만 묘사됩니다. 애니 수위 조절을 위해서였는지 살인 건수 조절 및 구체적인 살인 묘사 등은 최대한 간소화하면서 뒤틀려버린 계기와 살인의 배경 같은 핵심만 남겨두죠. 그래서 그저 단조로운 사토루 성애자로서 오직 자신만이 좌지우지할 수 있었던 거미줄이 완전히 끊어지자 순순히 패배를 인정하고 연행되는 최후를 통해 정의는 승리한다는 권성징악 메시지만이 부각되죠. 하지만 원작에서의 야시로는 단순한 사이코패스형 최종 보스가 아니라 사토루와 완전히 대척점에 선 채 구원받을 자인지 단죄해야만 하는 자인지 경계선에선 제법 복잡한 캐릭터입니다. 원작의 야시로 역시 사토루가 구원했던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어린 시절 그릇된 가족과 환경에 의해 만들어진 피해자였죠. 더하여 사토루에게 그토록 집착했던 이유도 애니처럼 단순히 자신의 계획을 방해하고 미래 드립을 친 것에 대한 호기심성 집착을 넘어 자신의 예상을 깨부수며 저항하는 새로운 스파이스로서 전율을 느꼈기 때문이죠. 또한 거미줄이 끊어졌던 애니에서와는 달리 머리 위에 거미줄이 모호하게 사라져버린 탓에 원작에서의 야시로는 나름의 깨달음을 얻고 구원받을 길이 열렸다고 해석할 수도 있고, 이외 연모에서의 그 선택조차 패배를 인정하며 스스로를 죽인 것일 수도 있고 깨달음을 얻고 스스로를 극락으로 이끈 것이라는 이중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결국 사토루 덕분에 목숨을 부지하고 최후에는 겸허하게 사형 판결을 받아들인 것을 보면 야시로가 어떤 마음이었을지 한쪽으로 기울긴 하지만요. 결론적으로 이와 같은 묘사와 최후를 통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불우한 환경에 의해 만들어진 악인이라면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가 하는 물음을 던지는 캐릭터로 묘사됩니다.
사실상 NTR 엔딩 아닌가요?
나업권은 플롯 자체도 워낙 탄탄하고 전개 자체도 깔끔하게 진행됐던 터라 결말에 대해서도 이견의 여지 없이 극찬만이 가득했죠. 그래서 사실 가장 큰 논란이 됐던 부분은 사토루 NTR 결말입니다. 왜 why? 학창시절에 추억, 목숨, 미래를 걸고 지킨 여자가 자기가 학창시절 놀아주던 찐따 1이랑 결혼해버린지라
진짜 리바이벌 이럴 때 안하고 뭐하냐? 사토루 고자임?
이라는 살벌한 평들이 줄을 이었죠. 솔직히 녹음본 애니 유입충들 입장에서는 사토루 카요만 너무 밀어준 탓에 배신당한 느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원작 만화로 음미한 만자랄 근본 원작충이라면 초딩들의 사랑 노름을 보여준 사토루 카요보다는 응당 현역 여고생의 미친 전투력을 뽐낸 근본 사토루 아이리 커플 지지하는 게 당연합니다. 끄덕. 눈에 잠긴 고요한 텅 빈 거리를 걷고 있으면 항상 생각이 날 만큼 너무 재밌는 작품이지만 오히려 너무 깔끔하게 끝난 탓에 작품성에 버금가는 미친 인기는 누리지 못한 겨울의 명작 나만이 없는 거리 파이널 풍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서당개패였습니다.